네, 우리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26절부터 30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26절부터 30절입니다. 네, 우리 교독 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더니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다 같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네, 수요일에 오랜만에 예반 형제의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예반 형제님 혹시 오늘 말씀 읽은 것 중에 기억나는 말씀이 있나요? 네? 친구요? 네, 같은 말씀 읽은 거 맞죠? <laughs> 친구? 네네네. 제가 잘못 봤네요. 네, 오늘 함께 이제 말씀을 읽어봤는데, 이제 오늘 말씀 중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라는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 말씀 구절을 저희가 많이 들었죠. 말씀을 통해서도 많이 들었고 성경을 통해서도 많이 보게 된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 구절은 침례 요한이 그 자기 제자들에게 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해서 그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라고 이제 침례 요한이 제자들한테 얘기를 이제 하는 말인데, 이 말을 하게 된 배경은 왜 이 말을 하게 되었냐면 이 당시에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침례를 주고 또 회개를 하게 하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그런 사역들을 계속 해왔었어요. 근데 이제 침례 요한이 침례를 주고 회개를 하는 그 지역 인근에서도 예수님께서 오셔서 침례를 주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그런 사역을 이제 하시는 것을 요한의 제자들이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제 자기의 스승은 침례 요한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나의 스승에게 와서 침례를 받고 회개를 하고 침례 요한을 따랐는데 이제 예수님이 오시고 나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한테 가는 것을 보고 뭔가 위협을 느꼈나 봐요. 자기 스승에 대한 위협을 느껴서 느꼈나 봐요. 왜냐하면 이제 그 당시에 요한은 선한 영향력을 가졌었어요. 그리고 그의 말에는 힘이 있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을 만큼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침례 요한 앞에 침례를 받으러 나오고 회개를 하는 역사가 있었고 모든 많은 사람들이 침례 요한을 따랐던 것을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봤기 때문에 요한을 제쳐두고 예수님께 가는 많은 사람들을 보고 요한의 제자들은 더 예수님이 유명해지고 인정받는 것에 대한 그런 불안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26절에 보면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더니가 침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28절에 보면 요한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요한이 얘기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왔는지를 확실히 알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따랐었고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통해서 침례를 받고 회개를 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래도 나를 따랐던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았고 그래도 나를 많이 찾았고 따랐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 나를 찾지 않고 예수님을 찾는 것을 보면서 그래도 뭔가 좀 리더라는 그런 직위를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 나의 자리를 뭔가 옮겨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근데 요한은 오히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하면서 자신의 역할과 자기의 사명을 잘 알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라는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신의 위치를 자신의 위치가 어느 위치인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왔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이 땅에 온 목적은 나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것과 그리고 누가복음 1장 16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은 이 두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왔기 때문에 이 목적을 가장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는데 제자들은 자기의 스승의 자리를 뭔가 빼앗긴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고 불안했지만 요한은 오히려 기뻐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가는 것을 보고 오히려 기뻐했고 자기가 더 가리워지고 더 드러나지 않는 것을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하면서 마지막 30절의 말씀을 한 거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이 말씀을 침례 요한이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부름의 목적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볼 때 내가 가리워져도 내가 뭔가 주인이 된 것 같은, 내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자리에 예수님이 드러나는 그런 모습들을 침례 요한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뭔가 나의 자리를 빼앗긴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부름의 목적을 알았던 침례 요한은 예수님이 흥하시는 그 자리에 오히려 기뻐할 수 있었고 자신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흥하시고 나는 쇠하는 그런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된다라는 그 말씀은 어떤 뜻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내야 되는 걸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 흥하다라는 말은 번성하여서 잘 되는 것, 커지는 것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쇠하다라는 것은 반대로 작아지고 약해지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흥하여진다라는 것은 내가 없어지고 내가 더 작아지고 예수님만 드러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예수님만 드러나고 나의 모든 언행과 나의 모든 생각과 나의 마음속에서 예수님만 드러날 때 예수님이 흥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진짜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를 점검을 해야겠죠. 내 삶을 과연 예수님으로 흥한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더 흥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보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아까 초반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흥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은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도 많이 봤던 말씀이지만 과연 내가 예수님이 흥한 삶을 살고 있냐라는 그런 물음에 결론은 그렇게 살고 있지 않다라는 결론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의 삶은 그렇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가 더 흥한 삶, 내가 더 보여야 되고 내가 더 인정받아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을까. 예수님이 흥하여지는 것보다 예수님이 더 커지고 더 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커지고 내가 더 인정받고 내가 더 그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도 모르게 그런 상황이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내가 먼저 정해버리고 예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있고, 그런 것이 나도 모르게 당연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게 되는 것은, 또 한 번 이제 보게 되는 것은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내가 잘하는 거에 자부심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당연한 것 같아요. 그래서 또는 이제 내가 만약에 잘하지 못한다고 해도 맡겨진 일들이나 뭔가 미션들이 주어졌을 때 이 일을 다 끝내고 나서 잘 마무리를 하고 나면 그래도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수고를 했으니까 이 수고를 한 것에 대한 인정을 받기 원하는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그만한 합당한 보상을 받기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 설교를 준비를 하면서 굉장히 저는 이 설교 준비하는 걸 너무 힘들어해요. 물론 다 이 자리에 만약에 한 분씩 서시게 된다면 공감하시겠지만 이제 4주에 한 번이지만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는 시간이 너무 이렇게 말하면 좀 안 되지만 괴롭고 <laughs> 이 시간을 피하고 싶고 그런 시간들로 저에게는 다가오는데, 이제 이 설교를 정말 힘들게 준비하고 마치고 나서 집에 가면 아, 이제 해방이다, 나는 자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집에 가요. 뭔가 아, 이제 내가 수고했으니까, 이제 내가 좀 힘들었고 이제 수고를 했으니까 나는 이제 좀 보상을 받아야 돼 라는 그런 마음이 이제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느 날은 치킨을 시켜 먹고 이제 어느 날은 이제 늦게까지 잠을 자고 하는 그런 것들, 그런 모습들을 이제 저의 삶에서 이제 보게 돼요. 이제 또 설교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청년 목장이 이제 집회를 준비하게 되면서 이제 저희 교회 이제 청년 목장 영혼들이 이제 집회에서 거의 이제 다 투입이 되다 보니까 이제 사역들을 감당을 하게 돼요. 그럼 이제 그 집회에서 필요한 것들을 준비를 하다 보면 항상 그 집회를 준비하고 난 후에 드는 마음들은 물론 아, 하나님께 내가 사용받아서 너무 감사하다 그런 마음과 동시에 아, 나 너무 수고했다. 아, 나 너무 잘했다. 이런, 그러니까 잘하지 못했어도 아, 나 너무 수고했다. 바쁜 와중에 이렇게 그래도 내가 했네 라는 그런 마음들이 올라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일들을 하고 나서의 저의 마음을 봤을 때는 이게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이라는 고백보다는 아, 내가 좀 수고했다, 그래 좀 쉬어라, <laughs> 보상을 좀 받자, 이런 마음들이 이제 올라오는 것들을 이제 보게 되면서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뭔가 나의 노력, 나의 수고, 나의 것이 조금 더 드러나서 사람들이 보기에 나는 좀 수고하는 사람, 나는 그래도 일하는 사람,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위치에서 해야 될 일을 하는 사람으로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과 동시에 그렇게 또 움직이는 저를 이렇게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데 이제 물론 모양은 다 다르지만 여러분들도 각자의 이제 자리에서 모양은 다르지만 그런 비슷한 상황들을 겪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는 뭔가 하나님께서 다 주인이시고 다 허락하신 것인데 뭔가 내 것인 줄 알고 살 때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나에게 주신 가정, 나에게 주신 물질, 나에게 주신 모든 허락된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인데 내 것인 것 마냥. 저는 특히 가족을 향해서 그런 마음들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신 가정인데 내 스스로 뭔가 내 기준에 맞춰서 판단해버리는, 그리고 정죄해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쉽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채워져야 할 자리에 당연히 내가 기준이 되어서 선택하고 생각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들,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내 것인 것 마냥 착각하고 살아가는 시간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둘 놓치게 되는 것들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집회를 준비하면서 내가 맡은 것들, 그리고 직분자로서 해야 되는 것들을 통해서 뭔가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필요 없는 그런 마음들이 점점 이렇게 생기게 되더라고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보상을 받아야 되고, 이제 저번 주에 은지망 회사님이 설교를 할 때 열심히 했는데 열매가 없는, 결과가 없는 것들을 보면서 그 말에 조금 공감이 되긴 했었거든요. 근데 뭔가 내가 열심히 했는데 아무런 결과가 없으니까 나는 왜 이렇게 뭐가 없는 것 같지? 근데 원래 없는데 있어야 되는 것처럼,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세상의 기준을 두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의 모습들을 이제 발견하게 되고, 이제 보상을 받아야 되고, 나는 이거밖에 없는데 더 많은 것을 구하게 되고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되고, 이제 상대방의 시선에 나를 맞춰서 힘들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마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는 사람으로서, 영적 존재로서 점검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왜 부르셨는지, 나를 어떤 사람으로 부르셨는지 그 목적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함께 에베소서 1장 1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2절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하나님은 우리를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찬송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찬송이 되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처음부터 완전한 자로 지으신 것이 아니라 찬송이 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완벽하지 않고 지금 우리 눈에 우리가 보일 때 하나님의 찬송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을 찬송할 만한 그런 거리들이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말씀하신 것은 우리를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찬송이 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 눈에 내가 하나님 앞에 찬송이 아닌 것 같고 열매가 없는 것 같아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지금 보이지 않아도 느린 것 같아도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우리는 찬송이 되어져 가는 그런 시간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데 내 안에 하나님이 흥할 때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이 흥하셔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내 안에 흥할 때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요즘에 저의 상태를 점검을 해보니까 살짝 이제 무기력한 그런 마음들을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 왜 그런가 이렇게 보니까 이제 그래도 지금까지 함께했던 그런 지체들이 있었는데 뭔가 하나둘 이게 없는 것을 이제 보면서 아, 그래도 사람의 마음으로 같이 하고 싶은 마음, 그런 아쉬운 마음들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무기력한 그런 마음들이 그래서 좀 올라온 것 같다라는 그런 저를 이제 보게 되었는데 이제 빈 공간을 보면서 이제 원래도 이제 빈 <laughs> 공간이 많았지만 이제 그래도 소중한 한 명 한 명이 이제 옆에 이제 없는 것을 보니까 이제 사람의 마음으로 아, 좀 아쉽다, 아, 좀 공허하다, 아, 조금 무기력하다라는 그런 마음들이 올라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분 감당을 하다 보면서 이제 제가 게으른 완벽주의자라고 해서 정말 게으른데 일은 정말 완벽하게 하고 싶은 사람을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을 잘하는 게 아니고 진짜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런 사람인데 직분 감당을 할 때도 그런 것들이 이제 있어요. 뭔가 영혼을 이제 양육할 때 영혼을 이제 잘 감당하고 싶은데 제대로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될 것 같으면 시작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 힘으로 하려고 했던 거죠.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이제 영혼들을 양육하고 직분을 감당하고 모든 일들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 이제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 시작을 하지 못하고 이제 시간이 점점 흘러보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스스로 뭔가 무기력해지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는 그런 저의 이제 모습들을 이제 발견하게 되면서 이제 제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놓치고 있었던 것은 이렇게 무기력한 것들을 이렇게 보게 하셨습니다. 무기력한 그런 상황들, 그러니까 어쨌든 상황들을 통해서 무기력한 게 이제 생겼는데 이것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는 그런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렇게 사람이 있고 없고 나의 상황이 어떻든 내가 어떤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은 뭐 사람에 달려있지 않고 환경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걸 저희 모두가 다 이제 잘 알고 있죠. 근데 네, 하나님의 일하심은 사람이 많고 적고에 달려있지 않고 환경이 좋고 나쁜 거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저앉아 있어도 내가 아무리 무기력한 상태에 주저앉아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진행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하나님의 영광에 찬송이 되는 과정 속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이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내가 찬송이 될 수 있도록 내가 놓치고 있는 것들을 다시 새롭게 바꾸시는 그런 과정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빈 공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놓치고 있는 것들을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때 하나님이 흥하실 수 있는 그런 삶을 내어드려야 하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이 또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흥하고 있는지를 점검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흥할 수 있는 조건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결국 나로밖에 채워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를 점검해서 하나님이 흥하실 수 있는 나의 마음의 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살아가고 있지만 뭔가 이제 결과적으로 얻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시간들에 부딪히는 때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억울한 그런 시간들이 닥쳐올 때도 있을 것이고, 이해하지 못하는 시간들이 올 때도 있고, 내가 때로는 무기력할 때도 있고, 정말 기쁠 때도 있고, 어떤 상황이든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나님이 흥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기뻐서 하나님이 흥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나님이 흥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하나님이 흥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누가복음 5장 37절에서 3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37절에서 38절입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아멘. 네, 말씀처럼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주님의 것을 부어주시기 원하세요. 근데 주님의 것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의 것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새 부대가 되어야 합니다. 새 부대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것을 받을 수 있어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포도주라고 나오죠. 이제 이 신선한 포도주는 새 부대에만 넣을 수 있어요. 만약에 가죽 부대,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낡은 가죽 부대에 신선한 포도주를 넣게 되면은 터지게 됩니다. 이제 이 낡은 가죽 부대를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우리의 것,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놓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기력함, 안일함, 게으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 가지고 가면 안 될 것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놓치고 있는 것들이 가죽 부대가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내가 지금 놓치고 있는 것들이 바뀌지 않고 그대로 가지고 있다면 절대 하나님의 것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 부대로 바꾸는 작업이 필요한데 이 작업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낡은 가죽 부대를 새 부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 부대는 나의 게으름, 나의 교만, 나의 안일함, 나의 것들이 깨어질 때만 새 부대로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자아가 깨지고 나의 것들이 다 깨질 때 하나님의 것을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안 좋은 습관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내가 가지고 가면 안 될 것들, 모두가 아실 것 같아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안 좋은 습관들, 하나님 앞에서 버려야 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질 때 내가 새 부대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포도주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낡은 가죽 부대라면 그 포도주를 담을 수 없게 돼요. 결국 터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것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 있는지, 하나님이 흥할 수 있는 나의 삶이 되어 있는지를 항상 점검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아까도 이제 얘기를 했던 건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퍼즐 조각처럼 뭔가 잘 맞춰지면 좋을 텐데 불협화음이 생기는 것들을 이렇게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가족 간의 불협화음, 친구들과의 불협화음, 그리고 뭐 직장 내에서의 불협화음, 내 삶 속에서 뭔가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불협화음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기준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받게 되면 결국엔 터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맺어진 언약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언약의 관계가 맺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다르게 정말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찬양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허락하셨고, 또 우리가 지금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을 허락하신 것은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고 나아갈 때 그 당시에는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가시는 과정 속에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의 새 부대가 되는 것을 그 결과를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흥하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흥하여질 때, 나는 쇠하여지고 하나님이 흥하여질 때 주님의 목적대로 내가 결국 하나님의 찬송이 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결국엔 하나님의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이 강함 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 사실을 우리가 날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이 흥하실 수 있도록 나는 계속 내 자아를 깨뜨리고 나는 죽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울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내 마음에 다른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과 계속해서 상관없는 마음들이 올라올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고 하나님의 새 부대가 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변덕스러운 존재입니다. 상황이 좋을 때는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을 것 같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보여지지만 힘든 상황들을 마주할 때는 하나님을 인정할 수 없고 하나님이 흥하여지기보다는 내가 더 흥하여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내 눈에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의 부대를 채울 수 있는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내가 하나님의 찬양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는 그 과정 속에 있다라는 것을 내 영혼이 정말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내 영혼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주님.